안녕하세요. 오늘은 여러분에게 대한민국의 유명한 배우 중 한 명인 이선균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이선균은 천구백칠십오 년 삼월 이일에 대한민국 수도 서울에서 태어났습니다. 대한민국 영화 및 텔레비전의 중요 인물로 그의 경력은 성공적인 프로젝트로 인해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는 이천일 년에 연기 경력을 시작하고 빠르게 주목할 만한 역할을 통해 시청자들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는 은행나무 이야기, 지천, 드라마로 데뷔하였으며 그 후 여러 텔레비전 드라마에 참여했습니다. 그러나 이선균을 실제로 유명한 스타로 만든 것은 이천십 년 제작된 펀치 영화입니다. 이 영화의 인상적인 연기로 이는 대한민국 영화제에서 최우수 남자 배우상을 수상하고 대한민국 영화계의 선두주자로 만들었습니다. 이선균은 펀치 이후 여러 성공적인 프로젝트에 참여했습니다. 끝까지 간다, 이천십사, 히말라야, 이천십오 및 기생충, 이천십구 같은 영화에서의 역할로 비평가들과 관객들로부터 찬사를 받았습니다. 기생충은 이천이십 년 아카데미 시상식에서 최우수 작품상을 수상하여 국제적으로 큰 성공을 거두었으며 이선균을 국제 배우로 소개했습니다. 이선균은 영화계뿐만 아니라 텔레비전 드라마에서도 인상적인 연기를 선보였습니다. 파스타, 이천십, 나의 아저씨, 이천십팔 와 같은 프로젝트에서의 역할로 광범위한 팬층을 확보하고 다양한 장르에서 연기 기술을 펼쳤습니다. 그의 연기뿐만 아니라 이선균은 카리스마 있는 모습과 따뜻한 성격으로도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국제 무대에서도 알려진 인물이 되었습니다. 이선균은 그의 헌신적인 경력과 다양성으로 대한민국 영화계에 주목받는 스타 중 하나입니다. 이 간단한 소개는 이선균의 경력과 성취에 관한 몇 가지 주요한 포인트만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는 연기 능력과 업계에 대한 기여로 인해 대한민국 영화계에 빛나는 스타로 인정받고 있습니다.